가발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머리를 내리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나도 하고 싶은 머리가 있는데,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내가 이제 가발을 착용함으로써 풍성한 머리를 이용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었던 게 내 목표인데, 정작 가발을 쓰고 나서는 티날까봐 불안해서 하고 싶은 스타일도 못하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가발멘토 헤르소나입니다. 요즘 남자분들 유행하는 머리 스타일이 대부분이 앞머리를 까고 있는 스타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특히 머리숱이 없어서 가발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 도저히 가발은 티날까봐 걱정돼서 착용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또 가발을 착용하고 계시는데 거울로 이렇게 이마를 들춰보고 아 나는 이 가발 도저히 이거 티나서 앞머리는 못 올리겠는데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도 지금 가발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사실은 저 또한 가발을 직접 착용하기 전까지는 고객님들께서 이런 앞머리에 대한 걱정을 하실 때 속으로 아 진짜 티가 안 나는데, 아, 이거 아무도 몰라볼 텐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막상 저도 이제 가발을 착용하고 초반에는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아 누가 알아보면 어떡하지? 근데 그때 이제 좀 깊은 공감을 하게 됐죠. 저는 물론 탈모는 아니지만 제가 직접 경험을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가발을 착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만약에 혹시나 누가 제가 가발을 착용하고 있는 걸 알아본다면 저는 제가 이쪽 분야에 근무를 하고 있고 경험을 쌓기 위해서 이렇게 머리를 밀고 착용을 한다 이런 핑계거리라도 만들어낼 수가 있지만, 사실 진짜 탈모 때문에 탈모를 감추기 위해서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들이 누군가 이 이마 부분 때문에 가발을 알아보게 된다면 정말 대참사잖아요. 어제도 상담을 오신 젊은 남성 고객님이 계셨는데 저한테 처음에 상담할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가발을 좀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사실 티날까봐 좀 많이 걱정이 된다. 그래서 저는 아, 저 가발인데 저 혹시 티난다고 생각하시냐 여쭤봤더니 좀 놀라셨어요. 내가 상대방이 가발인 걸 알고 보는 거하고 내가 상대방이 가발인 걸 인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당연히 나 자신은 내가 가발을 쓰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거울로 자세히 이마를 들춰보고 들여다보면 아, 나 너무 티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고민들 당연히 예비 가발러 분들 또 현직 가발러 분들 또한 피해갈 수 없는 고민거리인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가발 앞부분, 이 이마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소재를 좀 여러 종류와 두께별 그리고 컬러별로 좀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직접 제 이마에 대고 보여드리면서 장단점과 이 소재의 특성을 좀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 나는 앞머리는 올리고 싶은데 불안하고 걱정돼서 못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우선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가발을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저는 현재 가장 일반적인 두께의 스킨 파트를 적용한 제품을 착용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예시 들기 좋은 제품이라서 제 제품 먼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 제품을 가까이 보여드려 볼게요. 저는 지금 이마를 까고 있는 상태이고 여태까지 제가 제품을 착용하고 있는 걸 알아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과 저는 서로 제가 제품을 착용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모를래야 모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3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거를 보고 가발을 쓰고 있다는 걸 알아본다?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예전에는 이름이 일반이라는 소재로 앞부분을 만들었어요. 그거는 좀 두껍기도 하고 내구성이 굉장히 강했는데 반대로 앞머리를 올리지 못하고 티가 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요즘은 일반 파트를 적용한 제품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착용을 하시는 게 제 것처럼 이제 스킨 파트를 적용한 제품, 또 잠깐 유행이었던 레이스 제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들 하시는 게 제 것처럼 이렇게 스킨 파트를 적용한 제품인데 지금 가져온 게 사실 스킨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스킨 파트를 컬러별과 두께감을 이제 나눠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아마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게 이 차트 중에서 가장 두꺼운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두꺼운 거는 이렇게 사실 영상에서 두께감이 잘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이 친구가 가장 두꺼운 친구인데 보시면 구겨 볼게요. 한번 구기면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형태가 유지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두께감이 저희가 유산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유산지도 얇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두꺼운 스킨 파트가 유산지 정도의 두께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가장 얇은 거는 지금 제가 잡기만 해도 이렇게 울죠. 이 친구는 정말 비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얇습니다. 그냥 저희 그 편의점 가면 사는 그 일반적인 봉투 있죠? 그 봉투보다 얇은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사실 약해요. 약한 대신에 나는 반드시 앞머리를 까는 스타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얇은 소재를 가끔 착용을 하시는데요. 사실 얇은 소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내구성이 약하고 또 테이프를 떼다가 찢어지기도 하고 티가 안 나더라도 많이 착용하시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끝부분이 얇게 처리를 해야 된다지만 또 가장 얇은 소재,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0.06mm예요. 그래서 너무 얇죠 사실. 그래서 이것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단계로 0.1mm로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마와 이 접점, 이 부분만 부분적으로 0.1mm를 적용을 하고 있고, 바로 그 위에서부터는 조금씩 두꺼워지는 형태로 그라데이션 형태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좋아해 주셨고요. 앞머리를 올렸을 때 티는 안 나게 얇게 제작하되 바로 그 뒤에서부터는 조금 두께감을 형성해서 어느 정도 내구성도 챙겨가는 그런 형태로 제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직접 제 머리에서 한번 어떻게 보여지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품을 우선 벗어보겠습니다. 제품 벗을 때는 저는 뒤부터 무조건 벗는데요. 이렇게 제품을 뒤에서부터 빼야 앞머리가 특히 이제 망가지지가 않더라고요. 앞머리는 가장 이제 스타일링을 빡세게 해놓는 곳이기 때문에 좀 덜 망가지면 다음번에 착용할 때 좀 수월하겠죠. 그래서 저는 클립식으로 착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클립을 다 풀어준 다음에 뒤에서부터 벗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앞머리는 망가지지 않았죠. 그래서 뒤에서부터 천천히 벗어서 최대한 앞부분이 망가지지 않게 해줍니다. 자, 제가 원래는 이 윗머리를 항상 shaving을 하는데 오늘은 바빠서 못했어요. 이렇게 저처럼 하게 되면 테이프가 좀 잘 안 붙더라고요. 먼저 가장 두꺼운 두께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스킨 파트를 적용한 경우에 저희가 가장 두껍게 제작하는 게 0.3mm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 머리에 이렇게 올렸을 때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사실 이 0.3mm도 그렇게까지 티가 나진 않아요. 이게 지금 가장 이제 기본 차트, 그냥 두께감의 차트이기 때문에 색깔이 좀 차이가 있어서 이따가 제가 컬러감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정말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내려서 보여드리자면 이 정도 두께감, 이 정도 두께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가운데 정도의 두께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끝부분에 많이 적용을 하는 두께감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저희는 이마와의 접점을 한 이 정도 두께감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것보다 얇은 거예요. 저 뒤에 지금 이 부분이 우는 거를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얇은 거, 가장 얇은 두께감으로 제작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가끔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내구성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게 가장 얇은 두께감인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 정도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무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컬러 차트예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스킨 파트를 거의 가장 얇은 두께감으로 지금 이렇게 컬러감을 좀 가져와 봤는데, 자, 이게 가장 제 피부톤하고 잘 맞는 타입의 된장 스타일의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이마에 제 이마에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카메라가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경계선을 정말 진하게 잡아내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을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얇은 두께감에 내 피부색과 맞는 컬러를 선택을 하게 됐을 때는 이렇게 남들이 봤을 때는 절대 몰라요. 이 정도면은 정말 알 수가 없고, 이거 알아본다면 궁예죠 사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스킨 파트를 다시 요약을 해드리자면, 가장 두꺼운 거는 0.3mm부터 가장 얇은 두께 0.06mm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가장 얇게 사용을 하신다고 해도 저희는 0.1mm에서 0.15mm 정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중간 단계로 타협을 보시는 거죠. 내구성도 적당히 챙겨가면서 티나지 않게 끝부분을 처리를 해드리는데요. 또 이제 컬러 같은 경우에도 내 피부색과 맞춰서 스킨 파트를 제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가장 많이 사용을 하죠. 이 스킨 파트라는 게 가장 많이 적용이 되고 있고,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레이스 가발인데, 저희 업체는 일반 고객님들한테 이런 거를 전혀 추천을 드리지는 않고 있는데, 우선 준비해 놓은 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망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레이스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마 부분까지 적용을 해서 여기에 불규칙적으로 머리카락을 심기 때문에 티가 굉장히 안 났어요. 레이스 가발 같은 경우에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한번 대유행에 불었었어요. 뭐 유튜브 같은 데에서 여러 업체들에서 레이스 가발 좀 많이 올렸었는데 인기가 많이 사그라들었죠. 왜냐면 현실적으로 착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에요. 이게 문제점이 레이스 가발 이 이마 부분에도 결국에는 테이프를 붙여야 되는데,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매듭이 아래에 묶여져 있는데 테이프가 레이스에 붙으면서 그 아래 매듭을 자꾸 이렇게 닫고 뜯고 닫고 뜯고 이러다 보니까 금방 탈락이 돼요. 이렇기 때문에 교체 주기가 굉장히 빨라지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쉽게 설명해서 방송 연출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일반 고객님들은 스킨 파트를 적용한 제품을 착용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앞머리를 올리고 싶으면서 동시에 내구성도 좀 챙겨갈 수 있고 여러모로 스킨 파트를 적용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제 제품을 한 번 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제 제품은 일반적인 피부 색깔과 좀 맞춰져 있고, 이 피부에 올리게 됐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조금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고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아요. 실제로 남들이 봤을 때는 알아보기 어려워요. 다시 한번 제품을 착용을 해볼 텐데, 제가 방금 한번 탈착을 한 다음에 다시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데 스타일이 다시 잡기 굉장히 수월하죠. 그래서 가발 아직 경험이 없으신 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실은. 그래서 자, 이 상태고요. 다시 제품을 착용을 했고 살짝만 정리를 해주면 처음에 했던 스타일이 그대로 돌아와 있습니다. 가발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머리를 내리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나도 하고 싶은 머리가 있는데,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내가 이제 가발을 착용함으로써 풍성한 머리를 이용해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었던 게 내 목표인데, 정작 가발을 쓰고 나서는 티날까봐 불안해서 하고 싶은 스타일도 못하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정말 티가 안 나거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태까지 가발이 티날까봐 걱정돼서 이마를 올리고 다니지 못하던 분들이 좀 당당하게 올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아직 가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이런 걱정부터 하시면서 가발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생각보다 티가 안 나는데 하는 생각이 좀 드셨으면 하는 마음에 찍게 되었어요. 저는 또 다음 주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거, 관심 있으실 만한 주제들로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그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는데 이 영상도 보시면 또 다른 스타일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클릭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 채널이 너무 작다 보니까 다시 찾아오기가 힘든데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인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